관악갑 출신, 서울 관악갑 출신 김성식 의원입니다. 예, 얼마 전까지 한나라당에 있었고요. 지금은 예, 정치개혁을 촉구하는 차원에서 탈당해서 무소속으로 있습니다. 예, 본 의원은 공팔 년도에 처음 예, 국회에 들어와서부터 무리한 감세 정책에 맞서왔고 또 감세를 유보시키고 추가 감세를 철회하고 또 최근에 이억 과표 구간으로 소득세를 증세하려고 일련의 노력을 해왔던 과정이 있습니다. 저는 조세 문제와 오늘 복지 문제를 같이 다루는 것이 뭐 논의 핵심이라고 보는데, 어떤 논의든 조세 문제와 관련해서 저는 계급적 방식의 접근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소득이 많은 사람의 세금을 더 많이 걷자, 저는 뭐 그런 논의는 있을 수 있으나 계급적인 접근, 예를 들면 육십구 퍼센트다 일 퍼센트다, 사실 굉장히 검증 안 된 개념이고 과학적이지 못합니다. 아, 또 이념적 접근의 또 다른 한 축에는 신자유주의가 있습니다. 엠비노믹스가 대표적인 거죠. 이 또한 뭐 마찬가지로 이념적 접근인데 둘 다가 옳지가 않습니다. 신자유주의적인 정책은 자유, 작은 정부론이 베이스인데다가 조세 정책에 관해서 말을 한다면 래퍼 곡선 이론을 도입해서 전반적으로 세율을 낮추면 그것이 경제 활력과 성장을 도모해서 더 많은 세수 증가로 이어진다는 그런 논리인데, 그것은 세율이 매우 과도할 때에만 그나마 일부 타당성을 인정할 수 있는 것이고 보편적인 논리로서는 적용 불가능한 얘기인데, 그 논리에 의해서 어, 현 정부의 조세 정책이 적용돼 왔다는 측면에서, 또 우리 경우에는 아까 이미 발제에도 말했지만 조세 부담률, 세율 수준 자체가 국제적으로 높지가 않다는 측면에서 그 신자유주의적 논리에 입각한 감세론은 전혀 올바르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나 동시에 뭐 부자라는 이유로 해서 세금을 특별하게 더 내게 하는 것, 그런 식의 접근은 결과적인 그 우리의 복지 재원의 확대라든가 이런 측면과 연관해서 볼 때, 또 경제 활력의 측면에서 볼 때도 반드시 좋은 결과를 낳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표적인 게요, 지난 정부 때 양도소득세, 다주택 양도소득세를 중과세했습니다. 그냥 정의로운 관점에서 보면 집 많이 가진 사람 집 팔 때 세금 육십 퍼센트 때리는 거 뭐 그럴듯한 얘기죠. 지방세까지 하면 육십육 퍼센트인데요. 그러면 다주택자들이 집을 안 팔죠. 버티는 거죠. 대신 그 어쩔 수 없이 이주택 때문에 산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이 고생을 하게 되게 돼 있습니다. 전월세 대란도 근본적으로 공공임대주택이 제대로 공급되지 못한 탓이지만 다주택자에게 과도하게 양도소득세를 많이 매긴 결과가 뭐냐면 주택거래의 경색으로 나타나는 그런 측면도 있게 되죠. 그 시오노 나나미가 늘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정책은 항상 선의에서 출발하나 결과가 악화가 되는 경우도 많다. 그런 의미에서 조세 문제를 접근하실 때 경제의 흐름과 연관된 부분 더하기 소득 재배분이라고 하는 가장 근본적인 조세 정책의 기본을 생각하는 것이 좋다. 이걸 뭐 계급적인 접근은 신자유주의적 발상이든 뭐 또 다른 쪽의 발상이든 결국은 민생만 어렵게 만들고 조세 체계만 왜곡시키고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제자께서 적정세율 플러스 넓은 세원이라고 표현한 것이 아주 정확한 표현입니다. 저는 발제자 생각에 그런 측면에서 동의합니다. 지난 정부도 포함해서 이번 정부까지 이천일 년 이래, 이천일 년 이래 우리나라는 법인세와 소득세에 관한 한 감세 국가였습니다. 이천일 년도에 소득세 사십 퍼센트 구간이, 최고 구간이 삼십육 퍼센트로 사 퍼센트로 낮춰졌고, 그 아랫단 구간은 오히려 삼 퍼센트, 그 밑단은 이 퍼센트, 가장 낮은 구간은 일 퍼센트를 감세하는 초역진적 감세가, 어, 국민의 정부 때 있었습니다. 그리고 소득세 일 퍼센트 추가 감세가 노무현 정부 때 있었습니다. 법인세의 경우 삼십 퍼센트 되어 있던 것이 계속 내려와서 노무현 정부 때까지 이십오 퍼센트 감세가 이루어졌습니다. 현 정부 들어와서는 거기다 더해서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져가지고 돈을 쓰는 일도 많은데 신자유주의적 논리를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법인세를 이십오에서 일부 이십이, 일부 이십까지 떨어뜨렸고 소득세를 많이 떨어뜨리려는 것을 국회가 브레이크를 잡은 겁니다. 그러니까 소득 구간 삼 구간까지 아랫단의 경우에는 감세를 해주고 팔천팔백만 원 이상 구간은 홀딩을 했다가 아예 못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부분적으로 삼억도 삼십팔 퍼센트, 저는 매우 미흡한 내용이라고 보지만 어쨌든 엠비노믹스의 조세 측면에서의 터닝 포인트가 비로소 이때 와서 이루어졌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감세론과 연관해서는 근본적인 이런 측면을, 그러니까 조세 소득 재배분 기능, 또 최소한 우리 국가에서 필요한 공공지출에서 필요한 재원 조달을 부채가 아니라 국민의 부담 속에서 제대로 공평하게 이렇게 해내느냐, 이 관점에서 보아야 되는 것이지, 신자유주의적 관점이나 뭐 구십구 대 일 퍼센트 시대 이런 관점이나 이런 것은 결국은 다 조세를 누더기로 만들어서 결과적으로 좋은 조세 제도를 만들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양극화 문제 또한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조세 문제로 다 다룰 수가 없습니다. 저도 양극화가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양극화가 심각하게 되고 있는 여러 요인에 대한 여러 발제자의 지적에 대해서 대체로 동의합니다. 근데 양극화 문제를 조세 문제로 해결하려고 하시면 어, 결국 지난 정부 때도 부동산 투기가 디티아이 규제로 잡힌 것이지 그 부동산세로 잡힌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선의만 있다고 해서 잘 안 되는 겁니다. 저는 근본적으로 양극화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조세를 포함해서 세 가지 생태계, 첫째는 기업 생태계, 즉 재벌 위주의 기업 생태계 문제, 두 번째 노동 생태계, 정규직은 하나도 양보하지 않고 비정규직과 사내 하도급에게 모든 것이 전가되는 구조, 세 번째 복지 생태계, 사각지대가 너무 많은 가운데 현재의 정부 여당은 신용 내기만 하고 야당은 무장, 무상 시리즈만 이야기하면서 복지 사각지대는 사각지대로 남는 이 세 가지 문제에 대해서 책임 있게 접근을 해야 된다. 저는 그것이 저의 주장입니다. 즉 성장 일변도와 낙수 효과에 기대하는 그런 과거 경제 패러다임은 이제 안 됩니다. 그러니까 성장과 고용과 분배가 선순환되는 패러다임으로 가야 되는데, 이러기 위해서는 조세 문제는 조세 문제대로 왜곡 없이 소득세의 경우는 누진과세의 특징을 잘 살려나가면 되는 거고, 제가 소득세에 대해서 최고간 설정하고 증세를 하자고 오랫동안 주장을 해온 이유는 부유세 때문도 아니고 다른 것도 때문이 아니에요. 누진적인 소득세의 소득 재배분 기능이 너무나 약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바로잡아야 된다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린 점이고요. 근본적인 세수 증대는 법인세나 여타 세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또한 조세 감면의 적절한 해소를 통해서 되는 것인데, 여기 시민단체 분들 많이 오셨지만 솔직하게 이야기해야 되거든요. 정치권에서는 표 때문에 조세 감면 맨날 줄인다고 얘기만 하지 못 줄입니다. 신용카드 공제 이제 줄여도 되거든요. 그거 줄인다 그러면 중산층에서 신용카드 쓰시는 분들이 정치권을 가만히 놔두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야당도 맨날 마찬가지고 여당도 맨날 마찬가지고 다 알면서 안 하죠. 신용카드 소득공제 줄이자는 법안을 국회의원들이 안 낸다니까요. 정부가 내면 그 못 내게 또 잘라버려요. 이게 현실이잖아. 정치권도 표만 의식하지 조세체계 왜곡에 대해서 바로잡으려는 노력을 하지 않는다고요. 또 또한 동시에 제가 시민단체한테 호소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문제에 대해서 과연 필요한 일을 어느 정당이 또 어느 정치권이 체계적으로 해나가는가를 평가하기보다 뭐 이렇게 뭐 부유세다 버핏세다 이런 논란 속에서 다 묻으려 하니까 오히려 다 왜곡된다는 것이죠. 저는 버핏세라는 말을 가지고 오늘 토론하는 것이 좀 솔직히 좀 우습습니다. 버핏세는 금융소득 과세가 십사 퍼센트 밖에 되지 아니하고 일반 근로소득은 연방세로만 따지면 삼십오 퍼센트, 주세까지 포함하면 사십 퍼센트인 미국의 입장에서 금융소득이 너무 낮지 않느냐라고 하는 버핏세 주장입니다.
금융소득과세 우리 해나가면 됩니다. 근데 금융소득과세도 쉽지가 않은 것이요. 지금 우리나라는 세계 최고의 그 직접 투자 국가입니다. 초단타, 하루에도 초단타 거래가 수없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거래세보다는 가급적 주식 차익 양도소득세, 주식 거래에 대한 양도 차익 과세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그럴 경우 초단타 거래가 반복되는 이 문제는 뭐로 막지요? 그러니까 모든 걸 솔직히 이야기를 해야 되거든요. 저는 장기적으로 주식 양도 차익 과세로 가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나 현재 이 초단타 공매매는 물론이고 결제전 매매 제도까지 다 있는 이 주식시장 구조를 이대로 놔둔 상태에서 너무 쉽게 얘기를 하면 안 된다. 그럼 지난 정부는 왜 안 했냐 이거죠. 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못했다는 거죠. 어쨌든 저는 큰 틀에서 합산과세가 지금 저 종합소득세 합산과세가 금융소득 기준 사천만 원 아닙니까? 이건 좀 내려오는 게 좋겠다. 한 이천만 원 수준으로 내려와서 가급적 그 종합소득세로 어, 계산되는 기준을 낮추는 게 좋겠다. 그리고 근본적으로 주식 양도차익 과세 도입하는 건 좋은데 거래세와 우리나라 같이 초단타 이 거래가 빈번한 조건 속에서 어떻게 주식시장 자체의 건강화라고 하는 문제를 함께 갈 것인가를 고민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저는 자산이 많다는 이유로 해서 부유세 매기는 것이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재산세 개념을 빼놓고는 조세는 기본적으로 플로우에 매기는 것이지 스톡에 매기는 것이 아닙니다. 소득 재배분 기능을 강화하고 누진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고소득 구간에 대한 증세가 필요한 것이지 다른 논의는 저는 좋지 않다. 오히려 더 양극화를 막기 위해서 필요한 조치는 재벌 중심의 기업 생태계를 바로잡는 것. 정규직, 비정규직에 이렇게 정말 정규직은 과보호 상태에 있고 비정규직은 무한히 늘어난 이 구조를 바로잡는 것. 복지를 이야기할 때 여러 가지 무상 시리즈의 확대뿐만 아니라 복지 사각지대, 표 안 되는 복지 사각지대의 문제까지 같이 진지하게 논의하는 솔직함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끝으로 지금 우리는 분명히 저부담 저복지 국가에 있습니다. 이거는 문제죠. 자, 그러면 우리가 사회적 합의가 필요합니다. 유럽 사회민주주의 국가처럼 고부담 고복지 국가를 갈 것이냐. 저는 그러기에는 우리나라가 그동안 너무나 저부담 저복지 국가에 있었기 때문에 한꺼번에 못 간다고 생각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사회적 합의 능력을 비롯한 적어도 사회민주주의적 국가 운영하기에 필요한 우리 사회의 문화적, 정치적 이런 내공이 저는 좀 떨어진다고 보는 쪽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부담, 저복지를 한꺼번에 고부담, 고복지를 가기보다 솔직하게 중부담, 중복지 정도, 적정부담, 적정복지 정도로 가는 로드맵을 내놓고 국민들의 컨센서스를 확보하면서 노력해야 된다고 보는데요. 저는 조세체계의 정비 문제와 즉 재정 부담을 누가 할 것이냐, 얼마 할 것인가의 문제와 복지를 얼마나 확대할 것인가의 문제는 한 정당이 해결할 수 없다고 봅니다.
어느 정당이든 야당이 되면 무상 시리즈를 이야기합니다. 한나라당 기초노령연금제 도입에 크게 야당 시절에 기여했을 뿐만 아니라 당시 기초노령연금을 모든 노인의 백 퍼센트를 대상으로 하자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열린우리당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연금 받는 사람도 생길 수가 있으니까 어, 한 오십 퍼센트로 하자다 하다가 나중에 절충한 것이 칠십 퍼센트, 소득을 칠십 퍼센트 절충이 된 것입니다. 한나라당 야당 할 때 반값 등록금 이야기했습니다. 민주당 여당 할 때 급식은 지방사업이라 그래서 분권 교부세에 올려주고 지방으로 다 돌린 다음에 야당하고 나서 무상급식 예산 국고에서 내놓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반성하고 여든 야든 국민들은 알지 못합니다. 여야 입장만 바뀌면 표 되는 이야기만 하고 표 안 되는 이야기 일체 안 합니다. 저는 이런 형태로는 적정부담, 적정복지로 가는 현실적인 민생 해결은 계속 뒤처지게 되고 정치적 공방 하나도 진도가 안 나가는 이런 딸세기가 반복되는 것은 안 된다. 그래서 오히려 여야가 머리 맞대고 재정부담 어느 정도 하고 복지를 어느 정도 늘릴 건가를 일차적으로 합의한 다음에 사회적 합의를 도출해내는 그런 것이 필요한 것이지, 여야 입장이 바뀌었다고 해서 늘 좀 다른 얘기만 반복해서 한다고 해서 국민적 신뢰가 쌓이지도 않고 그런 정쟁 속에 정, 정작 개선돼야 될 여러 가지 내용들은 다 뒷전에 밀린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복지를 개선하고 조세체계를 개선하려면 정말 정쟁보다는 그런 식의 합리적인 논의, 또 소득 재배분 구조와 적절한 재정 지출의 확보를 위한 조세 부담 및 국민 부담, 이런 기준에 입각해서 합리적으로 어, 증세 논의를 해야 된다. 제 주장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고맙습니다.